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행복한 삶을 위한 선택 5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아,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정민정 우리 자매님, 죄송합니다. 제가 저보다 이제 연배도 있으시지만 교회 때문에 이렇게 호칭합니다. 자매님 오셨습니다. 잠깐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또 클레어 자매님 오셨습니다. 우리 태익 형제님 오셨습니다. 우리 박기성 형제님 오셨습니다. 네, 가급적이면 어떻게 하면 설교의 그 티를, 설교의 그걸 다 빼고 좀 자연스럽게 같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까 고민하면서 저도 열심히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딴 데 보지 마시고. 지난주에는 우리가 친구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5번째 시간, 오늘 행복한 삶을 위한 선택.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가?
우리를 위하시는가?
하나님은 과연 나를 위하시는가? 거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굉장히 짧아요. 요만큼밖에 안 돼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정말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다면 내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하시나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사님은 항상 나중에 대답을 하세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크고 작은 문제들이 여전히 생긴단 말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내가 감당할 수 있지만 또 어떤 일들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정말 그 유행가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요. 얼마나 힘들면 등이 휘겠어요, 그렇죠? 그런 일들이 생기는가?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위하시면 그런 일들을 만날 때마다 어떤 생각합니까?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뭘 잘못했나? 저희 할머니가 그랬었어요. 꼭 이렇게 집에 안 좋은 일 있으면 아유 상렬아 다 내 죄다. 저희 아버지입니다. 다 나 때문이다. 이 애미가 잘 못 살아서. 그걸 어려서 내가 몇 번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우리 아버지 잘못했구나. <laughs> 그러니까 자기 탓 많이 하잖아요. 내가 잘못 살아서 이렇게 된 건가? 어떻게 맞는 것 같아요. 왜 인간이 그렇게 연약하고 뭔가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자신이 살고 싶은 삶을 살기에는 역부족이거든요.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면 정말 인생이 그런 건가? 여기 이렇게 연배가 저보다 많으신 분 없는 것 같은데 하나도 다 인생이 원래 그래. 그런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피하지 못하고 이렇게 우리가 겪게 되는 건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생이 그렇기 때문에 다 그렇게 사는 것이 맞습니까? 힘들게 살아가야 됩니까? 많은 문제 앞에서 늘 그렇게 고민하면서 주저앉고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 계시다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럴 때 얘기하시면 돼요. <laughs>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그런 일이 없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면 그런 일들을 막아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핸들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기잖아요. 인생이라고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하나님 무책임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래요. 하나님은 선하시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럼 선하신 분이고 좋으신 분, 사랑이시면 좋은 게 와야 되잖아요. 좋은 게. 도대체 왜 하나님도 계시는데 우리 인생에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을까? 맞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길 원하세요. 근데 과연 그게 좋은 게 서로 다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내 씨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씨, 그야말로 씨앗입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 무슨 생각을 했어요? 자식 줄 줄 알았어요. 자식. 그야말로 자식, 자기 자손. 근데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씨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씨가 달랐다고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시길 원하세요. 그런데 그 좋은 게 과연 뭘까? 여러분, 내가 원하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님 주시면 나는 정말 행복할 수 있을까요? 난 잘 될 수 있을까요? 내가 원하는 것 다 받으면 나는 어떻게 될까요? 망합니다. 우리는 100% 잘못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주시면 우리는 그것 갖고 무너져 버립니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자, 그렇다면 그 좋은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도 우리가 좋은 것 얻기 위해서 계속 램프를 문질러대는 그 하나님은 그 알라딘의 그 램프의 요정? 요정입니까? 그 요정이요? 이렇게 생긴 게?
예? 지니, 그죠? 근데 지니는 남자 이름, 여자 이름 아닌가요?
그쪽에서는 남자 이름.
그쪽에서는 남자 이름. 그러니까 계속 문질러 대면 나와가지고 우리 소원 들어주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지성이면 감증 이루어질 때까지 그냥 밀어붙이면 하나님 들어주고, 뭐 금식하고 떼쓰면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거 들어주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게 뭘까요? 좋은 게 뭡니까? 정말 좋은 것. 하나님 한 분이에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좋은 것이 없어요. 하나님을 주시고 싶어 하세요. 자, 내가 장로님을 사랑해요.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장로님을 사랑해요. 그럼 내가 장로님한테, 아니, 장로님이 저를 사랑하셔야 돼요. 그렇죠? 장로님이 저를 사랑하세요. 저분이 장로님이세요. 인사 한번 하실까요? 네, 전진영 장로입니다. 아직 정식 장로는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 필요한 거 지금 다 뽑아야 됩니다. <laughs> 항상 열려있는 우리 장로님은 마음도 열려있고 뭐도 열려있다? 지갑도 열려있다. 6월 5일까지는 어떻게든지 본전 뽑아야 됩니다. 장로님 저를 사랑해요. 그렇죠? 그럼 장로님이 저를 사랑하면 제가 사랑하는 게 나을까요? 그럼 장로님은 저에게 뭘 주고 싶어 하세요?
치킨. 골드요, 골드.
골드. <laughs> 네, 골드. 골드 피자, 고구마 골드 피자. 제가 좋아하죠. 근데 정말 그걸 받고 내가 그걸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장로님한테 잘하겠죠. 네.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줌으로 인해서 내가 그것 때문에 장로님한테 굴복을 해요. 잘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당신을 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사랑을 하면, 그렇죠? 자기를 주고 싶은 거예요. 자기. 사랑하는 사람에게 우리가 얻고 싶은 게 무엇입니까? 명품 가방입니까? 좋겠다. <laughs> 뭐 사랑하는 그 자체, 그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하나님을 주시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왜 우리 삶 가운데 크고 작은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것은 하나님이 흔드시는 거예요. 왜 흔들까요? 하나님이 하나님 쳐다보라고. 쉽게 말하면 하나님 좀 보라고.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와 사랑 나누길 원하세요. 사랑하길 원하세요.
같이 있고 싶어 하세요. 대화하고 싶으세요. 근데 우리는 딴 데 정신을 팔리고 있는, 딴 걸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붙잡고 있는 걸 흔드는 겁니다. 흔드는 거예요. 자꾸 흔드는 거예요. 보라고. 왜 흔들리지? 보라고. 근데 그걸 자기 힘으로 막 그걸 수습을 하고 다 그걸 고치고 그걸 해결하고 막 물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내 힘으로는 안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 힘으로 안 돼요. <laughs> 얼마나 많습니까? 자식 하나 뭐 내 뜻대로 못합니다. 저는 4살 때 포기했어요. 우리 AB형. 죄송합니다. <laughs> 안 돼요. 근데 그거를 해보겠다고 붙잡고 막 안 됩니다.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경륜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교제하는 거예요. 당신을 주고 싶어하는, 만나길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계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많은 어려움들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면 모든 삶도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면 모든 관계가, 제가 간혹 말씀드리잖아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 사는 만큼 세상을 산다. 그렇죠? 하나님을 섬기는 만큼, 하나님과의 관계만큼 세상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 세상을 움직이시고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물이 안 나옵니다. 여기 틀어도 물이 안 나와. 화장실도 물이 안 나와. 아, 여긴 물이 나옵니다. 예로. 물이 안 나와. 방에도 물이 안 나와. 방에는 물이 나오면 안 되죠. 물이 안 나와요. 다 여기도 왜 물이 안 나오지? 왜 물이 안 나올까요? 바깥에 메인 밸브를 잠근 거예요. 아니, 냉장고 왜 잘 되는 게 왜 안 들어오지? TV가 꺼졌는데 왜 안 들어오지? 불도 안 들어와. 화장실, 방도 안 들어와. 왜 안 들어와요? 어디 가봐야 돼요? 두꺼비지. 메인 스위치를 가봐야 돼. 그걸 올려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바깥에 정말 중요한 메인 밸브가 잠기면 다 잠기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쓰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그게 제대로 되면 다른 것들은 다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삶 가운데 크고 작은 여기도 터지고 저기도 자꾸 뭐가 이렇게 생긴다 그러면 돌아보셔야 돼요. 내 삶을. 그리고 그걸 막 수습하고 에이, 원래 이게 인생이야. 아, 뭐 내가 잘못했나? 좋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흔드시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럼 교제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사님 사고가 한 20년 정도 됐죠. 아닌가요? 몰라요? 13년? 그거밖에 안 됐어요. 근데 왜 이렇게 나 오래됐지? 네. 그럼 13년만큼 우리는 그 관계 안에서 서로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1년 만난 사람하고는 얘기를 못하죠. 13년 전에 그때 말이야. 그거 거기 갔었을 때 그거 먹어봤잖아. 그쵸? 아는 만큼 그 관계, 그 교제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세요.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아세요. 나보다 더 나를 아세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저가 하나님 알까요? 모를까요? 잘 몰라요. 조금 아는 거예요. 진짜 쬐끔 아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정말 쬐끔이 바다의 모래 알만큼밖에 안 돼요. 하나님 보이지도 않죠. 그렇죠? 하나님은 스스로 계셨는데 어떻게 계셨는지 형태도 알 수 없고 그 존재를 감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몰라요. 하나님 어떻게 생기셨는지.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의 언어로 와서 이 땅에 우리의 방식으로 당신을 나타내 주시고 설명해 주셔서 우리가 그분을 알고 그나마 이렇게 좀 안다라고 얘기한 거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해 주셨으니까 그 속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나타내 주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거지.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이 사시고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셨으니까 우리의 방식으로 나타내 주셨으니까 아는 거지 몰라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관계는요, 지금 우리가 하는 그런 관계를 원하시지 껍데기뿐인 관계 안 좋아하세요. 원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삶에 아무 일이 없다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닙니다. 더 무서운 거예요. 더 무서운 거예요. 뭔가 징조가, 징후가 있으면, 심통이 뭐 있어야 그걸 좋은 거잖아요. 차라리. 아무런 그 징조도 없는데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요. 그러니 그 관계 안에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자, 부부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부부. 장모님하고 저하고 부부라. 근데 각방 써. 응? 네 돈, 네 거, 네 거, 내 거, 내 거. 어? 그리고 뭐 대화도 안 해. 뭐 어디 가면, 나 어디 갔다 올게. 아니야, 그냥 가. 어디 가? 그럼 뭐, 왜 물어? <laughs> 알아서 뭐 하게. 뭐 달라고. 막 이러면 안 되잖아요. 한 몸이라면서 한 몸. 그쵸? 서로를 알아야 되는데 모르는 거예요. 껍데기는 부부인데 아버지 아들이라는데 아버지 그러는데 아는 바가 없어요. 몰라요, 몰라. 거기서 뭘 누리겠습니까? 아는 만큼 누리는 거예요. 깊이 아는 만큼 깊은 것을 말하게 돼 있어요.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자, 창조하셨더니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만든 것이 아름다우면 그 만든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만든 분은 아름다운 분이에요. 선하신 분이에요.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그 속에 있는 것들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주 만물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그 아름다운 하나님이 만드신 그 자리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다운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 있을 때 가장 아름다워. 나무가 아예 뽑혀갖고, 아, 난 싫어. 나 여기서 산에서 살기 싫어. 하고 바다로 가요. 난 바다에서 그냥 살 거야. 죽는 거예요. 거기에 있을 때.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뭘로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 왜 하나님 형상일까요? 왜 하나님 형상일까요? 하나님이 당신과 같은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쉐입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격, 그러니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고 판단하고 이런, 우리가 그런 존재잖아요. 어떤 존재가 이렇게 그런 존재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건 자기와 같은 그렇게 교제할 수 있는, 예? 함께 이야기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만드신 거예요. 교제하려고. 우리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으면 뭐 해야 돼요?
들에 나가서 광활한 들에 나가서 막 미친 듯이 달립니까? 아니면 뭐 풀 뜯어 먹고 있습니까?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하나님과 교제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모든 것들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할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서 나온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할 때, 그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세워졌을 때 그 나머지 모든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그 힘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정말 어떤 일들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제대로 서 있나? 아니, 친밀한가? 내가 하나님과 친밀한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설명 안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누가 자기 아들을, 우리 관계 회복을 위해서 아들이, 당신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인간이 되신 것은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우리와 같이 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건 확실한 거예요. 그건 너무 확실한 거예요. 교회를 안 다녀도 확실한 거예요. 누가 나를 위해서 죽겠냐는 거예요. 문제는 내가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여기에 모든 것이 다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육신의 부모도 없지만, 비록 없지만 자식이 부모 뜻대로 하고 부모를 기쁘게 하고 아버지하고 친하고 엄마하고 너무 잘하고 그러면 뭘 해주고 싶잖아요. 빚을 내서라도 뭘 해주고 싶잖아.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못 해주시겠냐는 거죠. 하나님의 관계만큼 세상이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면 세상이 나를 기뻐합니다. 세상이 나를 기뻐합니다. 함부로 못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무시하면 온통의 삶 가운데, 많은 일들 가운데 우리 무시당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시고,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내가 과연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다는데 하나님의 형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 교제함을 통해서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 이 시간 같이 함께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위해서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